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어, 여기 엄청 조그마하고 예쁜 해변이 있어서 잠깐 왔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제가 보여줄게요. 어, 귀엽죠? 어, 저기 이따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쫙 보면은 저 이쪽에 보여서 저 앞에, 어, 저 앞에가 이제 마리나 리조트거든요. 어, 여기가 이제 길이에요. 해안 산책로. 어, 저기에서부터 거의 시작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저기에서 리조트에서 자전거도 대여해줘요. 어, 그리고 자전거 타고 또 해-, 산책로를 쭉 따라서 여기 낙서를 오늘 저렇게 많이 해놨네. <laughs> 아, 재밌네. <laughs> 쭉 따라서 이렇게 저기까지 쭉 갈 수 있거든요. 오늘 저 끝까지 가볼 겁니다. 어. 야, 이 낙서해놓은 거 재밌다. 이거 한번 꼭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어. 저 봐봐. 하트, 별, 오빠 이러잖아. <laughs> 여명, 다, 다빈. <laughs> 연인들이랑 이제 하-, 학생들이 이렇게 많이 하나 봅니다. 어. 재밌다, 재밌다. 요런 데는 뭐 좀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죠? 어. 야, 저렇게 해서 그림 그려놔도 예쁘겠다. 음. 저기 뭐야? 김사정인가? 김시정, 이윤수, 김동영, 어, 삼각관계인가? 어? <laughs> 자, 여기로, 저기로 올라가면은 저 윤희상 기념공원입니다. 어, 국제음악당. 어. 아, 국제음악당. 윤희상 그 추모지도 있고, 어. 자, 저기, 어휴, 갈대가 이렇게 있네. 어, 좋다, 좋다, 좋다. 야, 저기 나무 봐라, 나무. 아, 여기 엄청 해변이 귀여워요. 조금 해. 여기 다 합쳐서 여기 한, 여기, 여기서 시작해서 저기까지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려나? <laughs> 저 바람이 많이 불고 파도 좀 많이 쳤나 봅니다. 모래가 자갈이 좀 많이 올라와 있네요. 원래 모래로 돼 있었거든요. 어. 쓰레기도 많이 밀려왔다. 아마 며칠 전에 바람 불고 비 오고 그래서, 어, 쓰레기가 많이 밀려왔을 겁니다. 어. 바람 많이 불고 파도 많이 치고 요런 날이 쓰레기가 많이 밀려오더라고요. 어, 여기요, 소나무 멋있죠? 어, 여기 바위산 한번 올라가 봅시다. 저 사실 여기 한 번도 안 올라와 봤습니다. <laughs> 맨날 여기 진화만 가봤습니다. 어. 여기 올라와서 보면 또 재밌겠죠. 어. 짠. 아하, 어, 이 뭐 올라오니까 뭔가 좀 공기가 좀 다른 기분인데 그냥 느낌이 그런가? <laughs> 어, 어, 좋다. 그래요. 어, 그죠? 그렇네. 아, 여기를 왜 한 번도 안 올라봤을까? 그냥 멀리서 구경만 하고 지나쳤습니다, 계속. 아, 여기 사람들 많이 올라와서 <laughs> 길이 막 닦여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요런 느낌이군요. 어, 야, 여기 좋네요. 올라오니까 뭐 약간 느낌이, 어, 신선 같은 느낌인데, 나무 막 소나무 있고. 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배 온다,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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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자자자자. 연출이에요, 연출. 자, 자, 기다려야. 때를 기다렸다. 자, 여, 자, 여 좋다. 자, 자, 여 좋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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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활기차게 시작하는 배멍. 배멍, 배멍, 배멍. 어때요? 좋죠? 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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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배, 갈매기 날라요, 갈매기. 야, 저 앞에 보이는 거 아마 한산도일 겁니다. 어. 이, 이, 이 나무 봐요, 나무. 어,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이게 뭐야, 이게? 야, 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서 크다가 만 것 같습니다. 그죠? 야. 아니, 사실 그 섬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 동백나무가 많이 죽는다 하더라고요. 어, 실제로도. 야, 좋네, 좋아, 좋아. 평화롭다, 평화로워. 어. 아니, 가끔 이제 막 제가 인터넷 같은 데 접속하고 그러면은 이제 막 그런 캠페인 많이 하잖아요. 뭐 후원도 많이 하고. 아니, 우리나라에도 막 굶는 학생들이 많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죠? 어. 가끔씩 그런 거 보면은 좀, 어, 이게 진짠가 그런 의심이 막 들어요. 어. 아, 다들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아, 막 급식비 못, 못 내서 막 밥 굶고, 어, 기초수급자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죠? 어. 아니, 주변에도 있나? 아, 이게 이제 사회활동은 거의 단절된 상태라서. <laughs> 그리고 한번 막 그런 것도 있잖아. 막, 어, 생리대 후원 그런 것도 하고, 그죠? 어, 그런 거 볼 때마다 막, 어, 막, 뭐라 해야 되죠? 이게 진, 사실인가 아닌가 이게 막 의심되는 거예요. 아니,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게 지금 가능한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좀 다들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아니, 사실 근데 그 기아, 어, 기아랑 굶주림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심해졌답니다. 어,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더 가지도 못하고 후원도 많이 못해서 엄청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막, 아, 이게 지금 일억, 십억 정도가 굶주림으로 막 고통받는다 하더라고요. 아, 이게 사실인가요? <laughs> 지구 인구의 육분의 일인가? 어, 그 막 아프리카나 그 후진국에서 많이 굶주림을 많이 겪는다 하더라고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어, 진짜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있으니까 또 평화롭죠. 어, 그거 완전 딴 세상 얘기잖아요. 어, 저는 완전 평화로운데, 야, 나중에 좀 돈 많이 벌고 여유 되면은, 어, 저도 좀 좋은 일도 하고 후원도 하고 좀 그래야겠습니다. 어. 돈 벌어서 뭐 하겠습니까? 미술관 지으고, 어, 미술관 짓고 후원도 좀 하고, 어. 그죠? 어. 돈 벌어서 좋은 일 하면 좋죠. 뭐. 돈이 이제 그런 거 하려고 저 돈 버는 거죠. 일단 제가 잘 먹고 잘 살고, 그 조금 여유 되면은 또, 어, 주변에 있는 분들 좀 도와주고 후원도 좀 하고. 어. 그죠? 얼마 전에 그 이영애 씨가 그죠? 어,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해서 일억 원 후원했잖아요. 그죠? 어, 야, 이영애 씨가 돈을 많이 벌었나 봅니다. 하긴, 어, 하긴 돈 많이 벌었겠죠. 어. 기업에서도 좀 후원해주지 왜 안 해주는지 모르겠다. 약간 정치적인 것 때문에 안 하겠죠. 어, 그럴 수도 있어요. 러시아랑 이제 우크라이나의 관계 때문에. 어, 오리온 막 오리온 초코파이 러시아에서 장난 아니잖아요. 어. 그거 뭐 라면도 엄청나다고요. 도시락이 그렇게 많이 팔린다고 하잖아요. 어. 러시아에서는 라면이란 단어가 없고 그냥 도시락이로 한답니다. 우리나라처럼 대일밴드를 이렇게 얘기하듯이 라면은 도시락이래요. 어, 도시락. <laughs> 야, 여기 올라와 있으니까 평화롭고 좋네요. 어. 아, 태양이 있으면은 좀 따뜻하고 좋을 것 같은데 없어도 또 괜찮습니다. 어, 시원한 느낌. 음. 어, 뭔가 알람이 왔습니다. 어. 아, 친구가 같이 점심 먹자고 이제 전화가 왔었는데 이제 제가 가게에 있지 않고 여기 나와 있어서, 어, 다음에 먹자고 했습니다. 음. 제가 오늘 여기 계속 돌아다니면서 저거 찍을 거라서, 어, 일정이 좀 안 맞네요. 아, 친구 이제 로스팅하는 친구 있는데 요 친구랑은 자주 만납니다. 통영에 있는 유일한, 어, 친구 중에 한 명입니다. 어, 동갑이야, 동갑. <laughs> <laughs> 그, 이 또래 친구들은 거의 없습니다. 어. 있긴 있는데 이제 작가 친구도 동료도 있기도 한데 자주 안 만납니다. 가끔 이제 만나고 연락 오면은 이제 어, 놀러 오라고 하고, 제가 연락을 잘 먼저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 친구는 항상 저한테 연락을 잘 해줘요. 어. 서로 이제 좀 잘 맞습니다. 어, 얘기도 잘 통하고. 어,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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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요거 하고 이제 가면 되겠다. 자자자 준비해 준비해. 배멍이 기다린다. 배멍 배멍 배멍. 와, 저 큰 배가 빠릅니다. 그죠? 야, 여기 있으면은 저 큰 배들 지나가는 거 거의 다 이제 볼 수 있거든요. 야, 배멍을 여기서 따겠다. 어, 저, 저 보여? 갈매기 막 쫓아다니는 거? 어? 보여, 보여, 보여? 어? 그죠, 그죠, 그죠? 배 뒤에 좀 갈매기 막 조금 조그맣게 점들이 보입니까? 어. 누가 새우깡 뿌리나? 어, 어? 야, 좋다, 좋다, 좋다. 어. 야, 평화롭다, 막. 아유. 세상 평화롭네. 아유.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자, 여기 또, 또. 야, 여기가 이제 길목이네, 길목. 어. 배멍이 기다린다. 여기가 길목이네. 나 배멍 하려면 여기 와야겠다. 음. 그죠? 와, 이 쉴 새 없이 막 배가 나가. 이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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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다 같이 외쳐봅시다. 배멍, 배멍, 배멍. 참, 갈매기가 날아다니고. 어. 야, 저기 또 배가 들어와. 야, 어, 여기까지만, 저 배 가는 것까지만 딱 찍고 또 다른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저 오늘 그래서 끝까지 가야 되니까. 음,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좋다. 요런 거나 하면서 살면은 좋겠네, 그냥. 어. 취미생활로 딱 좋네.
야, 파도, 파도. 와, 파도, 파도. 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배가 지나가서 지금 이렇게 파도가 치는 건데, 여러분. 어. 좋다, 좋다, 좋다. 안녕, 갈매기. 어, 조나단이니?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좋습니다. 저기 보이죠? 저 끝까지, 오늘 저 끝까지 이제 돌아가는 끝까지 오늘 가보겠습니다. 어, 배멍이 기다린다. 자, 자자자자. 그럼 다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